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류종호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인 2019년형 렉스턴 스포츠 2.2 디젤 차량의 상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부 점검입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엔진이며 엔진에 엔진오일과 냉각수가 새어나오지 않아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엔진오일 또한 적당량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냉각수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냉각수 보조 탱크이며 냉각수 보조 탱크 안에 냉각수의 양과 색깔이 매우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워셔액 또한 적당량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 차량의 경우에는 미션이 뒤쪽에 달려있는 후륜 기반인 차량이어서 하부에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미션 오일 게이지가 없는 것으로 보아 안에 들어있는 미션 오일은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브레이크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브레이크 오일 보조 탱크이며 브레이크 오일 양과 색깔이 매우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현 차량은 신차급 차량답게 엔진룸의 실내에 흙먼지 오염이 없었으며 깔끔하게 잘 유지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상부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류종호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인 2019년형 렉스턴 스포츠 2.2 디젤 차량의 하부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이시는 곳이 엔진이며 엔진 하부도 엔진 상부와 마찬가지로 엔진 오일이나 냉각수가 새어나오지 않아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미션이며 미션에 미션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그 상태와 기밀이 잘 유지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사륜 변속장치인 트랜스퍼 케이스에서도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각부의 조인트입니다. 각부의 조인트에 고무부트가 손상되지 않고 구리스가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이며 브레이크 캘리퍼 또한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제동이 이상이 없음을 확인시켜줍니다. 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각부의 조인트에 고무부트가 손상되지 않고 구리스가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이며 브레이크 캘리퍼 또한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쪽 캘리퍼 또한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제동이 이상이 없음을 확인시켜줍니다. 다음은 종감속 기어 장치인 디퍼런셜 기어입니다. 이쪽에서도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아 매우 양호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 차량은 신차급 차량답게 기본 소모품이 모두 신품인 상태이며 하부에 충격이 없이 안전한 운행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하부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